안녕하세요, 루나아빠입니다. 오늘은 웨이트 리프팅 시뮬레이터 파이브 코드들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현재 녹화 날짜 십일월 이십일일입니다. 제가 녹화 날짜 알려드리는 이유는 현재 날짜가 이 녹화 날짜와 멀어지면 이 코드들이 만료되었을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게임 링크를 설명란에 추가했어요. 되는 코드를 설명란에 적어 놓았어요. 하나하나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세요. 코드 입력은 왼쪽에 여기 코드를 누르고 여기에 입력을 하면 됩니다. Happy Halloween 이공이공이래요. 오십 개의 strength와 이백오십 개의 gem을 준대요. 네, 전부 대문자고 끝에 숫자입니다. 네, 받았네요. frostgym이래요. frostgym. 이백오십 개의 strength와 칠십오 개의 gem을 준대요. 제가 이거 올린 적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아직 되는 겁니다. 만료는 안 됐어요. 네, 아직 만료 안 된 겁니다. 만약 자신이 원하는 게임의 코드를 알고 싶다면 루나아빠 아무 동영상의 댓글로 게임 이름과 함께 코드를 알려달라고 남겨주세요. 제가 온라인 검색을 해서 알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해외 사이트에서 찾은 코드 정보들을 모아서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